홀라당? 아우 좋아. 아우 재롱 부리는 거 봐요. 나 롤 모델 한다. 어? 홀라당? 아유, 너 여기 운동하는데 복판에 딱 누워갖고, 어? <laughs> 저 봐요. 엄마 웃겨. 해낭아, 방금 밥 먹고, 방금 배가 고파 밥 먹고 막 여기 와서. 그러니까 얘는 사람도 겁을 안 냅니다. 보면. 너 왜 여기 길에다가 홀라당 누워있니? 어? 애기야. 왜 너 그, 어머, 웃겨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 어? 왜 거기 홀라당 누워있니? 이 운동하는 길 한복판에 이렇게 홀라당 누워있어요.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놀랬어. 어? 놀랬어. 응? 놀랬어. 그래. 왜 그 홀라당 누워갖고. 이제 밥 조금 먹었다고 배가 조금, 어? 많이도 안 먹고. 또 말아서 또 한복판에 홀라당 누워있는다. <laughs> 어머, 여기가 따신갑다, 그죠? 이 바닥이 따신하니까 그러는갑다. 홀라당? 어? 또 놀래고. 애기야. 어? 그래. 고등어 낭이는 어디 갔니? 어? 고등어 낭이는 어디 갔는데? 어? 아유, 아유, 가려워. 그래, 단디 다니라. 어서. 어이구, 어이구, 이제. 단디 다녀. 조심해서 다녀라. 알았지? 그래. 아유, 대답하는 것 같이 앙 이란다. 조심해서 다녀. 응?